저는 어릴 때부터 미술 수집하는 거에 관심이 많았고 미술 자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언젠간 나도 피카소라든지 반고흐 작품을 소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미술 쪽에 종사하고 있으면 그 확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정말 막연한 꿈과 내 자신이 언젠가는 중요한 작가를 발굴하고 또 재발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대학교 때 갤러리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생각을 하지 못했던 새로운 생각과 경험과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전시를 항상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전시는 좋은 작가와 우리가 알려진 좋은 작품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관객들과 소통이 되고 그 소통이 와, 이런 감정이 나한테도 있었네, 이 작가의 메시지를 상상도 못했지만 이렇게 이해를 했어, 그런 새로움 전하고자 기획을 특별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12년의 갤러리스트의 인생과 20년 이상의 컬렉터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 아직 아무것도 시작을 안 한 것 같아요. 미술관도 짓고 싶고 artist residency도 좀 더 활성화를 시키고 싶고, 저의 궁극적인 목적은 화성이라든지 지구 바깥의 미술관을 지어서 그게 시작으로 사람들이 찾아오고 <laughs> 새로운 미술로 만들 수 있는 도시를 세우고 싶어서 항상 꿈은 되게 큰데 시간이 없다고 느껴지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가는 미술관은 인상주의, 초현실주의 이렇게 다 나누어져 있고 나라도 나누어져 있잖아요. 훌륭한 미술들은 거기 시대를 잘 반영하는 동시에 유행을 타지 않고 거기만의 스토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양한 나라의 작품들과 다양한 시대를 한 곳에 묶어서 전시하는, 사람들이 와서 상상을 자극하게 만드는 그런 미술관을 먼저 지어보고 싶고, 그 후로 미술 작가들과 함께 도시들을 계획해보고 싶습니다.